안녕하세요. 은행에서 런던 핀테크로 영국 개발자 커리어 쌓기 발표를 맡은 최윤주입니다. 먼저 제 소개를 드리자면요. 저는 컴퓨터과학부를 전공을 하고 신한은행에서 디지털 개발부 글로벌 인터넷 뱅킹팀에서 해외 국가 인터넷 뱅킹 및 글로벌 솔 개발을 담당을 하다가 2년 반 뒤에 퇴사 후에 영국에서 커리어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사이토라라는 런던 insurtech 스타트업에서 첫 영국 커리어를 시작을 하였고요. DevEx 팀, Developer Experience라는 팀에서 Golang backend 엔지니어로 1년간 근무를 하다가 현재는 Curve라는 런던 핀테크 스타트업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은행을 다니다가 갑자기 워홀 비자를 고려하게 된 이야기, 그리고 한국에서 영국으로 이직한 이야기, 영국 내에서 이직한 이야기, 워홀 비자에서 skilled worker로 비자 전환한 이야기까지 하려고 합니다. 제가 은행에서 런던 스타트업으로 이직한 이유는 사실 복합적입니다. 저는 대학 시절 때 교환학생을 했었고 해외 인턴십의 기회로 해외 생활을 해봤었는데 그때 자유로운 분위기가 좋았고 영어로 일을 해보고 싶다는 생각을 항상 하고 있었습니다. 이런 학생 때의 경험 덕분인지 신한은행에서 글로벌 뱅킹 담당을 하면서 해외 지사와 미팅을 하고 출장하는 기회가 있었습니다만 그런 만족감을 채우긴 했지만 커리어적인 고민은 항상 남아 있었어요. 그래서 특히나 전통적인 은행 시스템보다는 빠른 개발 사이클을 경험해보고 싶었고 은행의 tech stack보다는 최신 기술을 자유롭게 사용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었고 이렇게 자유롭게 기술을 프로덕트에 적용시키기에는 스타트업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대기업에서 스타트업으로 이직하고 싶은 욕구가 조금씩 조금씩 일어나고 있었는데 사실 제가 이런 생각을 했던 2018년, 2019년에는 요즘처럼 스타트업 붐이 일기 전이어서 사실 안정적인 직장과 연봉과 복지를 포기하고 스타트업에 간다는 것은 진짜 큰 용기가 필요하더라고요. 그래서 생각을 한 게 한국보다는 이왕 스타트업 이직하는 거 해외 스타트업으로 이직을 도전을 해보자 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고 자연스럽게 이제 비자가 해결이 돼야 되니까 워킹 홀리데이 비자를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영어권 워홀 비자 중에서 영국이 가장 길었기 때문에 영국만 고려를 했었고요. 은행에 다니면서 핀테크에 관심이 있었는데 런던이 핀테크의 중심지라는 것도 큰 장점이었고 또한 한국보다는 미국이나 호주와 같은 다른 영어권 국가와 직간접적으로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많다는 것도 플러스 요인이었습니다. 결과적으로 워홀 지원 2번 만에 2019년 상반기 워홀 비자를 취득을 해서 영국으로 넘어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워홀 비자를 취득하자마자 한국에서부터 영국 취업을 준비했었는데요. 한국 사회에서 20대 후반이다 보니까 좀 더 안정적이게 relocation을 하고 싶었고 워홀 비자 2년을 최대한 활용하고 싶어서 한국에서부터 취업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가장 어려웠던 점은 제가 영국 회사를 잘 알지 못한다는 거였어요. 처음에는 롤이 오픈되어 있으면 아무 회사나 지원을 했었는데 제가 영어 읽는 속도가 너무 더디다 보니까 회사 분석도 이전에 무엇을 하는 회사인지 아는 것 자체가 에너지 소모가 너무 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원하는 분야와 회사 사이즈 그리고 롤을 딱 정해놓고 커버 레터와 지원 동기를 재활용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핀테크, 스타트업 100명 이내, 백엔드를 이상적인 조건으로 세팅을 해놓고 인터뷰가 잡히면 그때마다 동기를 재활용하는 거죠. 제가 왜 핀테크 스타트업에서 일을 하고 싶은지. 이렇게 딱 이상적인 조건을 정해놓고 하더라도 사실 흥미로운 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흥미로운 롤을 찾아봐도 requirement를 맞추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서 지원을 꺼려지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건대 일단 지원하는 것을 추천을 드려요. 토종 한국 사람 마인드로는 자격 조건을 최대한 채워야 될 것 같고 특히나 연차 같은 경우에는 자격 요건보다 낮으면은 망설여지는 게 사실이었는데 영국은 사실 실력 위주이고 레벨이 맞지 않으면 회사에서 조정을 해서 채용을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일단 지원을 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Golang을 하나도 모르는 상태에서 Golang 개발자로 채용이 되었었고요. 또 지원을 했을 때 어떤 다른 기회가 있을지 모릅니다. 또 제 경험을 말씀드리면 전 사실 럭키하고 유니크한 경험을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설정한 핀테크 스타트업 백엔드 이외에도 흥미로운 롤이 있었으면은 지원을 했었는데요. 그때 지원을 했던 회사가 AI 스타트업입니다. 근데 이게 제 경험하고 회사 니즈가 맞지 않아가지고 스크린 단계는 통과를 했는데 테크 단계 이전에부터 탈락을 했었어요. 그랬더니 인사팀 담당자가 되게 아쉽다, 미안하다 이러면서 제 CV를 런던 HR Slack방에 공유를 해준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오케이 하고 나서 조금 잊고 있었는데 그 Slack방에 있는 다른 회사 인사팀이 저에게 컨택을 해서 최종적으로 잘 가서 정착을 한 게 사이토라라는 제 첫 회사거든요. 그래서 어떠한 다른 기회가 있을지 모르니까 일단 지원을 하는 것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특히나 저같이 phone screening만 하더라도 그 자체가 경험이기 때문에 경험을 쌓는다고 생각하고 지원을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한 가지 안타까웠던 점은 한국에서 지원을 할 때는 영국에서 지원을 할 때보다 인터뷰 기회가 훨씬 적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링크드인을 구직 중으로 변경을 했고 인터뷰가 많이 없다고 낙담하지 마시고 일단 경험을 쌓는다고 생각하시고 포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 힘든 점만 있었던 건 아니고요. 또 새로웠던 점은 영국의 인터뷰 분위기는 정말 편안한 분위기라는 거예요. 저는 대졸 공채를 한국에서 그 인터뷰 프로세스를 경험해서 더 그랬을 수도 있는데 압박 면접이 되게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영국은 압박 면접 전혀 없고 대화 형식의 분위기고 모르는 것가 있으면 잘 알려주는 형식이고요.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내가 다 알아야 된다는 생각보다는 아는 것을 제대로 전달하자는 생각으로 그 인터뷰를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달랐던 점은 설명이 되게 자세하다는 건데요. 회사 채용 페이지도 그렇고 job description도 그렇고 되게 꼼꼼하게 잘 나와 있는 편이에요. 그래서 회사 채용 페이지 잘 활용하셔서 company mission이나 culture 같은 것을 인터뷰 때 최대한 녹여서 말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예를 들어서 스타트업 culture 중 하나가 deliver fast면은 만약에 답변을 했을 때 나는 꼼꼼히 준비하고 계획을 한 다음에 일을 착수하는 스타일이라고 한다면은 회사와 맞지 않은 인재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답변을 하실 때 company mission과 culture를 최대한 잘 활용하시는 것 추천을 드리고 job description 같은 경우에도 꼼꼼하게 활용하시고 내가 무슨 롤을 하는 일인지 잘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또 달랐던 점은 recruiter에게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제가 경험했던 한국의 인사팀은 사실 권위 있고 권력 있고 이런 느낌이 사실 많았는데 영국의 recruiter는 나를 채용하기 위해서 나를 도와주는 코디네이터 느낌이 강했고 나를 서포트하는 데 최선을 다한다는 느낌이 컸습니다. 물론 예외인 recruiter도 있겠지만 잘만 활용하시면 여러 정보를 얻을 수가 있고요. 특히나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in-house recruiter가 아니라면 좀 더 시시콜콜한 것까지도 물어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한국에서 지원했을 때 좋았던 점은 저는 회사를 다니는 중에 이직 준비를 했기 때문에 한국과 다른 시차도 굉장히 큰 플러스 요인이었는데 왜냐하면 한국 회사 퇴근하고 영국 인터뷰가 가능했기 때문입니다. 정말 럭키하게도 저는 한국에서 구직을 완료해서 영국에 도착하자마자 근무를 시작하게 되었고 1년 근무 후에 다른 영국 회사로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영국에서 이직했을 때는 무조건 스폰 가능한 회사를 골랐습니다. 저는 워홀 비자 9개월 남은 시점에 이직을 하게 되었었는데 첫 번째 직장에 좋지 않은 점이 서서히 드러나면서 첫 번째 회사에서 워홀 기간을 모두 소비하고 싶지 않았고 연봉을 올릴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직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다행히도 영국 내에서 이직은 한국 내에서 이직보다 훨씬 수월했습니다. 왜냐하면 영국 경력이 있고 영국 주소가 있고 어드레스가 있기 때문에 초기 매칭 성공률이 한국에서보다 훨씬 높았고요. 또 런던 스타트업 바닥이 되게 크면서도 작아서 커넥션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이전 네트워크를 통해서 refer 받기도 쉬웠었고 때문에 영국에서 지원과 프로세스 절차가 훨씬 간단했던 것 같습니다. 인터뷰 시에는 제가 6개월 뒤에 스팟 비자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반드시 공유했었고 채용 후에는 이미 제가 probation 수습 기간도 끝났고 동료 평가도 좋게 받고 있는 시점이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skilled worker 비자로 전환이 되었고 결과적으로는 이직 6개월 후에 워홀 비자 3개월 전에, 만료 3개월 전에 전환 프로세스 시작해서 한 달 남기고 스위치 완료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인터뷰 팁과 플랫폼을 공유드리려고 합니다. 이것은 스타 방법론에 대해서 공유드리려고 하는데 오늘 시간 관계상 자세히 말씀은 못 드리지만 스타 방법론이라는 것은 어떤 시츄에이션이고 어떤 task가 수행되어야 되고 난 어떤 액션을 했고 무슨 result가 있었는지에 대해서 육하 원칙, 기승전결에 따라서 얘기를 하는 건데요. 유명한 방법론이니까 꼭 유튜브나 article 찾아보시고 인터뷰 준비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인터뷰는 그들이 나에게 질문을 하기도 하지만 내가 그 회사를 알아볼 수 있는 좋은 기회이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이해한 질문이 긴가민가 하면 다시 확인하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문제가 잘 이해가 안 돼서 아, 이거 내 영어가 문제인가? 라고 당황을 했었는데 일단 재차 확인을 하고 정보를 좀 더 캐낸 후에 답변을 했었거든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혹시라도 애매하거나 모르는 게 있으면 민망해하지 마시고 질문을 열심히 효율적으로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요즘은 제가 면접관으로도 들어가고 있는데 면접관으로 들어가 보니까 명확하게 다시 질문하는 것도 능력이고 동문서답을 하는 것보다 영어 되었든 내용적인 부분이 되었든 다시 컨펌 받는 게 훨씬 낫습니다. 그리고 가끔은 문제 해결 능력을 보기 위해서 일부러 문제를 낼 때부터 자세하게 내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내 영어가 문제인가 라고 고민하지 마시고 질문을 잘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보통 인터뷰 마지막 5분에서 10분은 여러분의 시간이기 때문에 인터뷰 질문을 꼭 준비해서 적극적으로 그 시간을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인터뷰 플랫폼은 저는 다들 아시는 링크드인 많이 사용했고요. 링크드인은 구직하실 때 상태를 꼭 구직 중 hiring으로 open for job 그걸로 변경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렇게 되면 메시지를 더 많이 받게 되기 때문에 상태 변경 꼭 추천드리고, 글래스도어 같은 경우에는 저는 회사 리뷰 평가 위주로 봤었는데 인터뷰 후기도 볼 수 있어서 추천을 드리고요. 잡 포스팅 페이지도 있기 때문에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Cord.co라는 것은 개인적으로 저는 링크드인보다는 좀 더 양질의 메시지가 많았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고요. TopCV 이 사이트는 사실 영국에 와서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사이트인데 제가 처음 이직 준비 때 무료 CV 리뷰를 받기 위해서 사용을 했었습니다. 그리고 hired.com이나 talent.io는 경력직 이직 시에 더 빛을 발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이것은 기업이 직접 여러분들한테 컨택하는 형식의 플랫폼입니다. 오늘 발표는 여기까지고 질문 있으시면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링크드인도 하고 네이버 블로그도 하고 있는데 특히 네이버 블로그에 영국 일상이나 직장생활, 구직 이야기 같은 것을 포스팅 중이고요. 또 오늘 발표한 내용도 있으니까 찾아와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이 컨퍼런스 이외에도 컨택해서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